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왜 미확인 잔액만 많은가, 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지금 현재 이십구 달러인데요. 보면은 확인되지 않은 잔액이 지금 이렇게 많습니다. 음, 체크를 좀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확인되지 않은 잔액 이십칠 점 사삼. 그 다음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은 이 점 십사 파이입니다. Mainnet으로 migration 된 거는 아직 없고요. 그러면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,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은 보너스를 제외하고 귀하가 채굴한 파이만을 포함하였다. 그러니까 얼마예요? 영 점 영영이구 파이가 제가 채굴한 양이고 현재 삼십삼 일인가 했거든요. 그거의 양이 이 점 일삼육이일팔삼 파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, 나머지를 보면 확인되지 않은 잔액은 예, 이제 확인되지 않은 잔액은 부스터들, 특히 파이오니아, 보안서클, 락업, 그리고 referral 팀, 유틸리티 사용 보너스, 노드 보너스, 이 모든 것들이 어, 미확인 잔액입니다. 그리고 확인된 잔액은 기본 채굴률 영 점 영영이구 요거고요. 예, 그래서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은 이 점 십사입니다. 자, 그러면 mainnet으로 마그, migration 된 거는 모든 mainnet 체크리스트 단계를 완료하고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, 어, 잔액이 지갑으로 이전되면 mainnet 지갑에 이전에 파이의 총량이 표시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일 차, 일 차 마그, 뭐 이 차 마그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. 예, 그러면 우리는, 어, 일 차 마그 때, 예, 요 mainnet 금액이 여기로, 예, 보낼 수 있습니다. 자, 알면 알수록, 예, 뭔가 좀 아쉽습니다. 그렇지만, 예, 길게 보고, 예, 꾸준히, 예, 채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현재 어, 삼월 십팔일 열 시 지금 현재 어, 파이코인은 일 점 일공사 달러 지금 많이 급락했습니다. 차트가 보이시죠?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급락 상태입니다. 자, 여러분 현재 비트코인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. 지금 차트 보면은 엄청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. 어, 파이코인하고 좀 비슷하고요. 그리고 어, 어, 비트코인은 현재 매수, 예, 차트 보듯이 많이 지금 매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시바이누는 현재 어, 여기서 뭐 고래가 매집한다고 뭐 이렇게 기사가 있긴 하네요. 음. 자, 도지코인도 뭐 매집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조만간 한번 반등을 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가 위믹스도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해킹을 당했고요. 어, 현재 암호화폐 해킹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는 상황이라서 어, 신뢰에 큰 타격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파이코인, 비트코인, 도지코인 모두 다 상품이 좋습니다. 어, 네, 투자자들은 어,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겠죠. 자, 스텔라 루멘입니다. 와, 저 매수 평균 여기 있어요. 아유, 칠백이십오. 이만큼이나 떨어지네. 추매 안 하고 있거든요. 한번 할만하긴 한데 오백 원으로 좀 낮춰놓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자, 이상 오늘의 시황이었습니다. 성공 투자 감사합니다.